전자제품, 가성비 최고 용품 BEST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고속 헤어드라이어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11만 RPM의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해요. 2분 안에 머리를 빠르게 건조시켜주죠. 또한 다중음향 소음 감소 최적화로 바람 소음을 최소화하고 62m 매초의 급상승 풍속으로 전통적인 헤어드라이어보다 5배 빠른 건조가 가능해요. 고속 모터와 음이온 기술로 모발을 부드럽게 건조시켜주며 정확한 온도 제어로 두피와 모발을 보호해줘요. 또한 8가지 송풍 모드와 2가지 풍속, 4가지 풍원을 제공하여 다양한 사용 시나리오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샤오미 미지아 고속 헤어드라이어는 효율적이고 편리한 헤어 스타일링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Anker의 나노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만회마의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여행이나 외출 시 휴대하기에 정말 편리해요. 또한 USB-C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서 다양한 기기를 충전할 수 있답니다. 내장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충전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양방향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25W 충전기로 충전하면 25W full로 들어가서 빠르게 충전이 가능하답니다. Anker의 나노 보조 배터리는 품질과 성능 모두 우수하여 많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열이있는 눈 마사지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스마트한 에어백 진동 눈 관리 기능과 블루투스 음악까지 제공해요. 사용 중에는 적절한 조임을 조정할 수 있고 4가지 모드로 다양한 효과를 누릴 수 있답니다. 또한 온열 기능으로 피로를 풀어주고 진동과 압축 기능으로 마사지 효과를 더해줘요. 이 제품은 휴대하기도 편하고 눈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사용 후에는 눈이 침침해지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는 만족스러운 제품이지만 사용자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멋진 눈 마사지기 한번 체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